자, 안녕하세요. 만진호 김선장입니다. 오늘 지금 오후에 도다리 출조 나왔고요. 오전에는 방어 볼링하고 이렇게 좀 쫓아다니면서 방어 한 60에서 70급 세수하고 농어 도전해봤는데 농어는 꽝이고요. 농어는 못 잡았습니다. 그러고 농어 못 잡고 쥐놀래미, 게르치 이런 거 몇 수 했고요. 오후에는 도다리 나왔습니다. 도다리 나왔는데 오늘 물때가 신물이고요. 신물인데 동네 앞에 포인트에 물이 엄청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동네 앞 포인트는 포기하고 여기 영일만 포인트 들어와 있습니다. 현재 30m권에서 낚시하고 있고요. 수온이 18.2도가 찍힙니다. 지금 사이즈 큰 거는 아직까지 안 올라오고 뭐 한 20 아니면 아주 방생 사이즈 깻잎파리 이런 거 좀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보통 우리가 도다리 하면 청개비 미끼를 많이 쓰는데요. 오늘은 제가 그랬지? 자, 요거 뭐 일본 제품 같은데요. 이게 그림에는 자, 전갱이 그림이 되어 있는데 아마 이게 청개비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걸로 자, 끼는 방법도 이렇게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일단 이걸로 바늘에 꼽아서 도다리가 요거에 반응하는지, 이제 가짜 웜인데요. 라바웜 같이 고무 재질로 되어 있는 웜인데요. 이걸로 일단 도다리가 반응하는지 오늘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오픈하겠습니다. 버클리 인조 청개비.
자, 버클리는 어느 나라 제품이죠?
자, 예. 아, 외국입니다. 한국은 아니에요. 중요한 거는, 예, 외국 거.
외국 거예요? 일제인가요? 일제?
일제? 말은 이런데 정체를 알 수는 없어요. 예, 일단 청개비 요래만 찢지 마시고 요렇게
자, 안에 내용물 한번 보여주시죠.
하면 내용물에 안에 요 맛이 들어가 있는데,
액체랑 같이 섞여져 있네요.
국물이 안에 좀 들었는데,
냄새 어때요? 냄새?
냄새는 아주 막 그냥 고무 냄새밖에 안 나요. 자, 그 느낌은 탱탱한 그냥 고무 느낌.
청개비랑 매우 흡사하게 생겼네.
그러네요. 다 쓰고 요 똑딱이를 딱딱 잠가 놓고, 그러면 이제 보송보송한 상태로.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자, 여기 한쪽에는 생미끼 청개비가 있고,
여기에 썼던 거 빼고, 예. 자, 그 다음 쪽에는 자, 아, 이거 고무라 가지고 훅 들어가진 않습니다. 좀 힘을 줘서 넣어야 되네. 자,
자, 이게 도다리가 반응할지.
하듯이. 자, 겉으로만 보면은
매우, 매우 흡사하게 생겼네요, 도다리.
똑같아요. 네, 똑같아요. 자, 이제 테스트 시작. 내리고 한 5분 경과 후 일단 버클리는 안 무는 걸로.
자, 이 지금 생미끼만 먹었네. 이 깻잎 거의 방생 사이즈가 생미끼만 먹고.
어린애들도 저런 거는 안 속는다.
그렇지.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자, 빨리 방생해 주세요, 방생.
빨리 방생해줘야지. 살아야지. 커서 와야지. 어휴, 잘 가네.
자, 방생하고. 야.
두 번째 테스트. 똑같은 다마에 했을 때 역시 생미끼에만 반응하는 걸로. 우리나라 3세판이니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세 번째, 버클리 미끼에 노랑가자미. 자, 버클리 미끼에 노랑가자미 왔습니다. 현재 스코어 2대1.
야, 이 지금 참가자미인데 이게 버클리 가짜 루어인데 이게 와, 반응을 하는구나.
진짜 딱 이거 보면은 딱 씹어 먹었는 딱 위치가 딱 있어요.
딱 보면, 어이구, 어이구, 반응. 저 보면,
그래서 딱 씹었는 위치가,
이 웜이 탁 씹혀서 잘렸네.
일단 진짜 무는 걸로. 자, 다시 한 번 더 해보.
와. 자, 지금 여기만 쪽 30m고 냉포 쪽에 냉장고 포인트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이즈가 전반적으로 다 20, 방생 사이즈도 나오고요. 20에서 25, 크면 30 이런 거밖에 지금 안 나오고 있습니다. 활성도도 크게 좋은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좀 하다가 4시까지만 하고 4시 정도 되면 다른 포인트를 찾아서 한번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두 번째 포인트 왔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36m권에 나왔습니다. 36m권의 사질대로 지금 두 번째 포인트로 진입해서 지금 낚시를 시작했습니다. 방금 여기서 한번 다시 도다리를, 사이즈 좋은 도다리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 사이즈 작네요.
야, 이게 나오면 어떡하냐.
이야, 도다리 잡는데 꽝인데? 뭐 왔다며?
터졌네.
바늘 다 있는데 두 개 다? 도다리에 뭐 빠핑 때 솔티가 해야 된다면서.
그렇지. 허세 조가가 나오네.
네? 수심이 조금 깊습니다.
떨어져 머리 바로
한 20 정도 되겠네요. 물이 조금 가네요.
어. 아, 꼬였구나. 어, 어렸으구나. 꼬였구나.
아, 엉켰네요.
아, 아우, 30.
야, 바다가 이거?
바닥이야? 이거 바닥에 뭐 있을 리가 없잖아, 근데.
바닥에 뭐 걸릴 수도 있지. 폐그물이나. 바닥이야?
바닥이네? 또 나왔는데?
고기 없지? 있나?
있는 것 같은데?
뭐야?
뭐야? 통발이야? 뭐야?
오, 오, 꾹꾹 쳐박아, 꾹꾹 쳐박아.
이거 봐, 콩콩 처박는다, 뭐.
뭐지?
아, 이거 여기에 걸렸네.
뻥떨이야?
이거 좀 풀어주세요, 사장님.
걸렸네.
일단 왔어요.
어, 사이즈 괜찮아, 괜찮아.
아, 멀리 하겠어. 아유, 바람 부니까 아주.
뺑글뺑글뺑글. 어, 어지러워.
자, 안녕하세요. 지금 도다리하고 철수하고 있습니다. 철수하고 있는데 오늘은 30m권에서 한 두 포인트 탐색했고요. 35에서 6m권 두 포인트 정도 탐색했습니다. 근데 오늘은 전반적으로 사이즈가 많이 빠집니다. 사이즈가 거의 20, 25 이 정도, 정말 커봐야 30 정도 그런 거 나왔고요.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많이 빠졌습니다. 사이즈가 어제보다는 사이즈가 많이 빠져서 조금 아쉬운 조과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낚시를 이제 마무리하고 이제 항으로 복귀 중입니다. 일단 뭐 큰 사이즈 도다리 많이 나오고 좀 그래도 몇 수라도 했으면 좋았을 텐데 안 나와서 좀 아쉽지만 뭐 그게 사람 뜻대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오늘은 즐겁게 낚시하고 안전하게 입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